성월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6월달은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께 기도하는 달입니다. 기도는 한 5분에서 7분 정도입니다. 유인물 없으신 분들은 옆에 테이블 위에 있으니까요. 가져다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 검은색 동그라미, 하얀색 동그라미 부분에서 중간에 바뀌는 부분들 있거든요. 예수 성심 호칭 기도에서요. 그 부분을 조금 유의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 성심 호칭 기도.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그리스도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늘에 계신 천주 성부님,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을 구원하신 천주 성자님,
자비를 베푸소서.
천주 성령님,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자비를 베푸소서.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성부의 아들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동정 마리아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말씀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영광과 위엄이 가득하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성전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지존하신 이의 장막이신 예수 성심,
같이 하세요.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집이요 하늘의 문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사랑의 불가마이신 예수 성심, 나눔과 베품의 그릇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자비를 베푸소서.
자비와 인정이 넘치시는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모든 덕행의 원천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지극한 찬미를 받으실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모든 마음의 중심이요 임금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온갖 지혜와 지식의 보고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천주성이 충만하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의 기쁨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풍부한 은혜를 베푸시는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들의 희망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지극히 자비로우시고 인자하시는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모든 이의 간구를 들어주시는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생명과 성덕의 샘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저희 죄를 용서하시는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극도의 어려움을 당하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저희 죄로 지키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창에 찔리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모든 위로의 샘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평화요 화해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들의 제물이 되신 예수 성심, 주님께 바라는 이들의 구원이신 예수 성심, 주님을 믿으며 죽는 이들의 희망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자비를 베푸소서. 자비를 베푸소서.
모든 성인의 즐거움이신 예수 성심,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를 용서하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마음이 어질고 겸손하신 예수님,
저희 마음을 주님 마음과 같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지극히 사랑하시는 성자의 성심을 보시고 죄인들을 대신하여 바친 성자의 찬미와 보속으로 마음을 보시어 주님의 자비를 간구하는 저희를 용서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교회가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께 의탁하게 하시어 거룩하게 변화하도록 이끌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선교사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이 세상 끝까지 참된 해방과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이 선교지에서 받은 모든 박해와 고통을 이겨내고 예수 성심을 닮아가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온갖 고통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정신적, 육체적 고통으로 신음하는 이들을 돌보시어 그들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마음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은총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제물진두 순교 성지 후원 회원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제물진두 순교 성지 후원들이 순교 성인들의 정신을 본받아 어디서든 신앙을 증거하는 데 최선을 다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예수 성심께 천하 만민을 바치는 기도. 지극히 어지신 구세주 예수님, 주님 앞에 꿇어 경배하오니 저희를 굽어 살피소서.
저희는 이미 주님의 백성이오니 언제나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를 바라나이다. 주님과 하나 되고자 오늘 저희를 주님의 성심께 봉헌하나이다.
주님을 일찍이 알아모시지 못한 사람도 많고 주님을 알고도 주님의 계명을 저버리고 주님을 떠난 사람도 많사오니
지극히 인자하신 예수님, 이런 사람들도 다 불쌍히 여기시어 주님의 성심께 이끌어 들이소서.
주님께서는 목자이시니 주님을 떠나지 않은 사람들을 보살피시고 이미 주님을 떠난 사람들은 다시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어 굶어 죽는 일이 없게 하소서.
옹졸한 고집에 사로잡힌 사람들이나 굴복하여 갈린 사람들도 부르시어 저희가 모두 같은 신앙을 고백하며 한 무리에서 한 목자 밑에 살게 하소서.
주님, 거룩한 교회를 평화의 깃발로 세우시고 모든 나라에 참된 평화를 주시어 온 세상 어디서나 입을 모아 저희를 구원하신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히 찬미와 영광과 흠숭을 드리게 하소서.
아멘.
예수 성심,
이 세상에 주님의 나라를 세우소서.
성모님께 보호를 청하는 기도. 천주의 성모님,
당신의 보호에 저희를 맡기오니 어려울 때에 저희의 간절한 기도를 외면하지 마시고 항상 모든 위험에서 저희를 구하소서.
저희를 맡기오니 어려울 때 저희의 간절한 기도를 외면하지 마시고 항상 모든 위험에서 저희를 구하소서. 영화롭고 복되신 동정녀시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영화롭고 복되신 동정녀시여. 아멘.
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평화로이 가십시오.